경상남도가 우주항공청을 중심으로 우주복합도시 건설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복합도시 건설 법제화를 위한 민관산학 포럼이 창립했고 국회 정책토론회도 열렸습니다. 우주복합도시의 밑그림도 완성돼 가고 있습니다. 이종승 기자입니다.
미 항공우주국 NASA는 2030년 말 유인위성을 화성에 보내 한 달 동안 화성을 탐사합니다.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는 2050년까지 100만 명의 지구인을 화성으로 이주시켜 식민지를 건설합니다. 반면 한국의 발사체 기술은 선진국보다 18년 뒤처졌고 우주개발 예산은 7억 달러로 미국의 77분의 1 수준에 불과합니다. 전담 행정기관인 우주항공청을 설립한 근본 이유입니다.
22대 국회 시작과 함께 우리 항공우주 산업 발전 포럼을 오늘 이제 출범을 하는데 하여튼 기업인으로서 진심으로 하여튼 축하를 드리고.
행정기관만으로는 시너지를 낼 수 없습니다. 우주항공청을 중심으로 연구기관과 기업, 교육, 주거단지를 집적시키는 내용의 우주항공 복합도시건설 특별법이 국회에 제출됐습니다. 입법과 정책 지원을 위해 국회와 민관 산학이 함께하는 우주항공산업발전포럼이 창립했습니다. 경상남도의 복합도시 밑그림도 완성돼 가고 있습니다. 복합도시 범위를 사천뿐 아니라 진주와 남해, 창원 등 인근 시군까지 확대하는 방안을 검토합니다. 또 우주항공기업 400여 곳 유치와 대전 항우연과 천문연의 완전 이전, 경상국립대, 창원대 캠퍼스 설립도 추진합니다.
아시아의 뚫리주를 만들겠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우수 인력과 연구기관 또 여러 가지 산업체를 모여드는 곳을 만들어서 우리 사천이 앞으로.
중소기업 생태계 유지에도 힘을 쏟습니다. 국내 우주기업 359개 중 63%가 매출 10억 미만의 중소기업임을 감안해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 협업을 강화합니다. 원청인 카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협력사가 상생 협약을 맺자 경상남도가 협력사와 근로자에게 고용 출산 장려금과 기숙사 개선 비용 등을 지원하는 방식입니다.
대중소기업 간의 상생협약 또 이 동반 성장이 굉장히 중요한 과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장관님도 도와주시고 저희 도에서도 적극적으로 노력해서.
대기업 협력사 간 극심한 임금 격차 해소를 위해선 정부 인력 정책을 구인자 중심에서 재직자 중심으로 바꿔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지금까지는 구인하는 사람들에게 수당을 지급을 한다든지 하는 형태인데, 이제 그것보다는 중소기업에 정말 근무하는 사람들이 대기업과의 급여 차이를 보상받을 수 있는 그런 체계.
우주항공청을 발판 삼아 성공적인 우주복합도시 건설로 경상남도가 프랑스 툴루즈를 능가하는 우주도시로 성장할 수 있을지 도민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종서입니다.